오늘은 허리 통증 중에서도 실은 허리보다는 등에 가깝지만은 아무튼 좀 어려운 질환이에요. 미만성 특발성 골격 과골증이라고 하는 아주 긴, 한국어로 하면 엄청 긴데 그걸 이제 영어로 해도 길어서 영어로 줄임말을 DISH라 그럽니다. DISH. 그래서 DISH라고 제가 뒤에서는 이제 DISH라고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굉장히 생소하시죠? 들어보시기에. 처음 들어보시는 경우가 많으실 건데 생각보다 국내의 유병률이 꽤 높고요. 그리고 이런 질환이 있을 경우에 골절 위험이 조금 더 높아지기 때문에 미리 한번 들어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주된 증상은 등이 혹은 허리, 목이 뻣뻣하고 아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제로도 이렇게 동작 범위가 좀 좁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는 척추에 있는 인대 구조물들의 질환인데 인대성 구조물들의 융합성 골화로 인한 척추체의 연결이 특징적이에요. 이제 이걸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엑스레이로 진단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이런 변화가 연속으로 적어도 4군데에 걸쳐서 보일 때 DISH라고 진단을 하게 됩니다. 국내의 진단 기준에 따라서 2.9%에서 4.1%에 이르는 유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엑스레이상으로 이렇게 척추들이 있고 앞쪽에 이렇게 볼록하게 인대들이 늘어나 있는 게 보이시죠? 부풀어 있게 보이는데 굉장히 딱딱합니다. 그래서 작은 충격을 받았을 때 이 부분에 뼈들이 붙어있기 때문에 이 인대들은 멀쩡하고 뼈가 부러지는 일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골절이 이런 질환이 있으실 때는 좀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이 척추뼈 자체가 딱딱하게 변하는 건 아니죠. 척추 앞에 있는 인대들이 과골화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딱딱하게 변하는 거죠. 구체적인 증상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물론 뻣뻣하고 아프다고도 하지만은 저린 증상이 있기도 하고 좀 힘이 떨어진다고 하시기도 하고 어딘가 좀 불편한 감각이 있는데 그게 뭔지 표현을 잘 못하겠는 그런 부조화를 느끼시기도 하고, 그리고 척수병증과 말총증후군 같은 조금 심각한 질환까지 이르기도 합니다. 대소변이 잘 안 나온다든지 혹은 팔다리 힘이 빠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드물게는 나오기도 하고, 특히 이게 목에 생기면은 좀 이렇게 인대가 점점 딱딱해지고 두꺼워지면서 앞쪽에 기도와 식도를 눌러요. 그래서 연하곤란이 생기기도 하고 목이 쉬기도 하고 수면 무호흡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경추에 생겼을 때는 후종인대 골화증이라고 하는 그 척추 안쪽에 있는 인대가 두꺼워지는 질환이 생기기도 해서 이럴 때는 척수병증을 같이 동반합니다.
위험인자는 주로 50대 이상, 그러니까 조금 연령이 있으신 경우에 조금 더 확률이 늘어나는 편이시고, 여성분들 그리고 백인에게서 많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당뇨병을 좀 많이 앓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원인은 잘 모르는데, 그래서 대사성 문제가 있거나 혹은 퇴행성 변화 때문에 이런 질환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짐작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혈압과 고지혈증 같은 것들도 동반되기가 쉽고, 류마티스 같은 자가면역 질환이 있을 경우에 이게 동반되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이게 골반에 간혹은 이완이 되는데, 천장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관절 자체가 좀 퇴행화되고 염증이 자주 생기는 그런 양상이 있고요. 이렇게 DISH 같은 경우에는 관절 자체는 이상이 없어요. 관절에는 퇴행성 변화나 딱딱하게 변하는 석회화가 안 보이는데, 이 앞쪽에 관절을 이어주는 인대 부분이 이렇게 딱딱하게 되고 하얗게 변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DISH랑 가장 많이 헷갈릴 수 있는 비슷한 양상을 보이는 게 강직성 척추염이 있어요. 강직성 척추염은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이 HLA-B27이라고 하는 인자가 혈액검사상에 양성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bamboo spine이라 그래서 척추 관절 자체가 이렇게 좀 딱딱해지고 아래 위가 연결이 되는 양상이 엑스레이상에 대나무처럼 보인다 해서 bamboo spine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이 좀 특징적으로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주로 30, 40대 젊은 연령에 생기죠. 아까 DISH는 50대 이상에 호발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이것은 강직성 척추염 같은 경우는 요 엉치뼈, 천장관절 부분에 가장 먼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DISH는 이 부분엔 잘 안 생겨요. 그리고 주로 등 쪽에 생기게 되죠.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 상에도 이렇게 DISH는 앞쪽에 인대 부분이 딱딱하고 두꺼워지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강직성 척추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좀 연결이 되면서 척추들이 대나무 같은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엄방치료는 주로 비스테로이드성 진통소염제, 그리고 근이완제, 재활운동 이런 것들을 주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증상을 좀 완화시키는 쪽으로 하게 되는 거고요. 근데 어떤 치료든 재활치료랑 운동은 좀 같이 병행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리고 한방치료에는 1차적인 선택이 봉독입니다. 봉독으로 그 이환된 부위에 면역 반응을 일으켰다가 가라앉았다가 이렇게 치료적으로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혈액을 모으기도 하고 면역을 좀 훈련시켜서 증상을 완화시키는데, 완전히 이렇게 옆으로 돌아눕기도 힘들고 굉장히 심한 증상의 DISH 환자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봉독 치료를 한 10번 정도 받고 난 10주 정도 받고 난 후에 이제 자가보행으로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봉독 치료는 건 뭐예요? 어떻게?
벌침 치료예요.
아, 그 봉자 써서 그렇게 나왔지.
그렇죠, 그렇죠. 정확하십니다.
봉.
그래서 이제 벌독을 써서 해당 부위에 치료적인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약간 가렵고 붓고 이렇게 혈액이 그쪽으로 일순간 몰리게끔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봉독도 치료가 1차적으로 들어가게 되고, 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척추 주변 심부 조직들에 좀 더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이렇게 관절이 좀 더 부드럽게 유지될 수 있게끔 도와줘서 딱딱하고 그렇게 인대들이 두꺼워지는 것을 조금 더 완화시킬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DISH라는 아주 생소한 질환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내가 좀 등이 뻣뻣하고 아프기도 하고 류마티스도 있고 당뇨 수치도 좀 높아요. 당 수치도 좀 높아요. 그러면은 이 질환을 조금 의심해 보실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어디에서 좀 상담을 해보시고 진단 받으시면 좋으실까요?